서울시가 청년들의 고립과 은둔 생활에 대해서 그 실태를 조사해서 지난달에 발표를 했는데, 서울시에서 무려 약 13만 명의 청년, 그러니까 서울시 청년 20명 중에 1명꼴로 집 밖에도 나가지 않고 방 안에서 고립된 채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수치를 전국으로 확대해서 적용해 본다면 전국적으로 우리나라 청년 약 61만 명이 지금 집 밖에 나가지 않고 고립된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전주시 인구가 약 65만 명이니까 여러분 어느 정도 심각한 수치인지 감이 오시지 않습니까? 한때 일본이 50년쯤 전에 이 은둔형 외톨이 히키코모리가 진짜 사회적인 심각한 문제가 되었었는데 이제 한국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그 61만 명의 청년의 숫자가 100만 명이 되는 것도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근데 그 많은 청년들이 은둔 생활을 하게 된 그 계기를 조사해 보았더니 실직 또는 취업에 대한 어려움, 심리적이고 정신적인 어려움, 인간관계 형성의 어려움, 이 세 가지 어려움이 가장 큰 3대 요인이었습니다. 즉 자기가 직장이나 사회에서 거부당하고 버림당하고 심지어는 때로는 부모나 친구들로부터도 거부당하며 버림당하는 그 충격을 받았기에 다시 사회로 나가지 못하고 심지어 집 밖에도 방 안에도 방 문도 나가지 못하고 자기 방 안에 박혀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 아닙니까? 그래서 학교나 사회생활이 너무 어렵고 친구나 주변인들로부터도 따돌림을 당한 경험도 있고 부모나 형제 자매와 갈등 때문에 그 고립된 채 방 안에서 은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사람으로부터 거부당하고 버림받은 충격은 사람을 고립시키고 은둔시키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버림받고 광야에 고립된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입니다. 사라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치다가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 다시 돌아가라는 그 명령을 따라 다시 헤브론으로 돌아간 하갈은 드디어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100세에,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낳고 14년 뒤에 그토록 원하던 진짜 자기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아들 이삭이 젖을 뗀 날, 그걸 기념해서 큰 잔치를 베푸게 됩니다.
학자들은 당시 이삭의 나이가 3돌쯤 되었고 이스마엘의 나이가 17살쯤 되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런데 모두가 기쁘게 웃으며 행복한 잔치를 벌여야 될 그 큰 잔칫날에 큰 문제가 터지게 됩니다. 근데 이때 터진 그 큰 문제는 두 가지 버전으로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먼저 A 버전은 우리가 읽고 있는 이 한글 성경으로 해석할 때의 버전입니다. 우리 구절을 봉독해 봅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잔칫날에, 그 기쁘고 행복한 잔칫날에 사라가 딱 보니까 이스마엘이, 여종의 아들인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이삭을 놀리는 것입니다. 사라가 90세에 낳은, 어떻게 낳은 아들인데, 딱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종의 아들이 감히 자기 아들을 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29절을 보면 바울은 이걸 영적으로 해석해가지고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순간 사라는 17년쯤 전에 그 하갈이 자기를 아이를 못 가졌다고 무시하며 멸시했던 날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때처럼 그 하갈의 아들조차도 자기 아들을 그렇게 놀리는 모습을 볼 때 분노가 폭발해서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낸 것입니다. 다음으로 B 버전은 한글이 아니라 히브리어 원어를 기준으로 했을 때에 해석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낳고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어주었는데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이 웃음입니다. 이런 100세의 아들을 낳았는데 어떻게 웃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기쁘며 또한 아브라함의 얼굴에 얼마나 큰 웃음이 드리워졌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만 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21장 6절을 봉독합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사라도 90세 아들을 낳고 너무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는데 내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듣는 사람들도 전부 다 나처럼 웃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삭의 탄생을 보고 얼마나 많이 웃었겠습니까? 그런데 잘 보세요. 사라가 다 나와 함께 웃을 것이라고 말했을 때 사용한 히브리어 단어, 즉 웃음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단어가 차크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9절에 있습니다. 한글 성경이 히브리어를 번역할 때 히브리어 원문에는 없는 목적어를 삽입해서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원어에는 목적어인 이삭을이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 원어는 구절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그러니까 어떤 대상을 이 이스마엘이 놀렸는지 그 대상이 불분명하고 그냥 놀렸는지라로만 번역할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놀리는지라로 번역한 히브리어조차도 사라가 말했던 웃음이라는 뜻의 차아크하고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한 장 안에서조차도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를 앞과 뒤에서 서로 다르게 번역한 것입니다. 앞에서는 웃음이라고 번역하고 뒤에서는 놀림이라고 번역, 전혀 다른 뜻으로 번역을 해버린 것이죠. 게다가 9절에서는 차아크가 히브리어 PL형이라고 하는 그러한 문법 용법으로 사용이 됐는데, 그렇게 문법이 사용이 되면 이 차아크라는 단어가 뭐라고 번역할 수 있냐면 놀다, 즐기다라는 뜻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 성경을 최초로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 번역 성경도 역시 놀다라고 번역하고 있고, 한글 성경 공동 번역 성경은 물론 RSV라고 하는 영어 성경도 놀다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원문의 뜻을 최대한 살려서 그 뜻 그대로 놀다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절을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놀면서 웃는지라, 그게 히브리어 원문의 뜻입니다. 즉 사라가 잔칫날에 이스마엘이 놀면서 웃는 모습을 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돌잔치에 와서 인상 찌푸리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여러분, 게다가 사라도 다 나와 함께 웃을 것이라고 말한 것처럼 진짜 그 당시에도 젖을 때는 큰 잔칫날에는 다들 웃고 기쁘게 행복하게 잔치를 즐겨야 됩니다. 그런데 사라가 생각할 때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스마엘이 웃는 것만큼은 내가 죽어도 못 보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 아들 돌잔칫날에 원수가 와서 막 웃고 떠들면서 놀고 즐긴다고 해보십시오. 그걸 곧이곧대로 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와서 웃어? 당장 나가 하면서 이렇게 쫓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꼴도 보기 싫은 것이죠. 어떻게 원수가 웃는 얼굴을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라는 하갈이 자기를 17년 전에 멸시했던 것을 아직도 해결하지 못하고 그 감정을 꾹 눌러놨었는데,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그 큰 잔칫날에 웃고 떠들며 노는 모습을 보니까 이게 뭐 감정이, 그동안 눌러놨던 감정이 폭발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A 버전이 맞을 것 같습니까? B 버전이 맞을 것 같습니까? 사실 솔직히 둘 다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A 버전이든 B 버전이든 진짜 이 사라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화를 낼 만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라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감정이 폭발해버려서 결국 사라가 어떻게 하는지 10절을 봉독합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사라가 얼마나 화가 많이 났으면 단도직입적으로 이 여종과 이 아들을 그 아들을 내쫓으라 그렇게 막 흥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 오늘날로 말하면 이 종의 아들 이스마엘에게는 내가 유산 한 푼도 물려줄 수 없으니까 당장 나가라 하고 쫓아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아브라함이 아들 문제 때문에 근심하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12절을 봉독해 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근심하지 말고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네 씨라고 부를 테니까 사라가 하자는 대로 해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 씨만이 이스라엘 민족이 된다는 것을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그 뒤에 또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13절을 봉독합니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여기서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종의 아들 이스마엘도 내 씨라는 것입니다. 이삭만 내 씨가 아니라 이스마엘도 내 씨고 이스마엘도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삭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마엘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스마엘도 내 씨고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는 이 13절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듯 행동합니다. 우리 14절과 15절 상반절까지 봉독해 봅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갈에게 뭘 줬다고요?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하갈의 어깨에 메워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뒤에 가게 하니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살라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언제 사용되었냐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추방시켰을 때 사용됐던 단어가 바로 이 살라흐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겨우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만 주고 집에서 추방시켜버리듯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집에서 쫓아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물을 혼자 마신 것도 아니고 둘이 마시다 보니까 브엘세바까지밖에는 가지 못하고 그곳에서 물이 다 떨어져서 방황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지도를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느 정도 거리인지를 감이 잡히실 텐데, 하갈이 전에는 어디까지 도망쳤었습니까? 브엘라 헤로이라고 하는 그 수르 광야까지 도망을 쳤었는데 지금 브엘세바까지는 딱 절반 정도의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그 물을 혼자 마셨으면 지난주같이 하갈이 그 샘물까지 갈 수 있었을 텐데 그 물을 둘이 나눠서 먹어야 되니 결국에는 절반밖에 못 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제가 그 지역의 광야 사진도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척박하고 황량한 광야로 물 한 가죽 부대만 주고 내쫓아 버렸다는 건, 그러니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죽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시고 그도 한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으면 적어도 하갈과 이스마엘이 다른 곳에 가서 잘 살 수 있도록 떡과 물도 좀 두둑히 잘 많이 챙겨주고 하다못해 종도 좀 챙겨서 보내주든가 아니면 돈도 좀 챙겨서 줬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충분히 그럴 만한 위치에 있는 큰 부자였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렇게 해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만 줘서 광야로 내쫓아 버렸다는 것은, 추방시켰다는 것은 이건 차라리 나가서 죽으라는 의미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여자가 어깨에 짊어질 수 있는 떡과 물의 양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그걸 가지고 둘이서 버티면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그 황량한 광야에서.
그러니 적어도 하갈이 어깨에 메워줄 정도는 아니라 나귀에게 지어줄 정도는 줘서 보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 어디 가서라도 살 수 있죠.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진짜로 놀렸든지 아니면 그냥 놀면서 웃었든지 간에 아브라함과 사라가 보였던 행동은 분명히 잔인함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을 잔인하게 버리며 쫓아내고 추방시켜버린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보시면 이 아브라함의 행동이 얼마나 잔인한 행동인지 가자마자 느끼실 것입니다. 저도 이스라엘에 가서 광야를 직접 보고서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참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잔인하게 저런 광야로 아들을 내쫓을 수 있을까? 만약에 저도 그냥 책상머리에 앉아서 한글 성경만 봤다면 당시 상황을 제대로 못 느꼈을 텐데, 광야에 가서 직접 그 브엘세바 광야에도 가서 보았더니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광야로 쫓겨난 하갈과 이스마엘이 어떤 상태가 되었는지 우리 15절 하반절과 16절을 봉독해 봅니다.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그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지난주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디 하든 나무 하나 없는 곳이기에 나무 그늘에조차 뉘일 수 없으니 그 죽어가는 아들을 관목 덤불 아래에 그냥 눕혀놓을 수밖에, 뉘어놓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 조그만한 그늘로라도 덮어주려는 그 어머니의 그 짠한 마음 느껴지십니까? 하지만 하갈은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은 참아볼 수 없어서 화살이 날아가는 거리만큼 떨어져서 소리내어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그 상황에서 하갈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갈이 생각할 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죽도록 미웠겠습니까? 자기는 몰라도 그래도 이스마엘은 자기 아들인데 아들마저 버려버리는 아브라함이 얼마나 매정하고 잔인하게 느껴졌겠습니까? 사라는 지금 아들 때문에 웃고 있는데 하갈은 아들 때문에 피눈물을 흘리게 된 것입니다. 근데 사실 아브라함이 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 아들을 쫓아내야 될 상황, 이 기가 막힌 상황에 처했기에 아브라함이 사실은 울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기 아들을 내쫓으며 추방하면서도 눈물 한 방울 안 흘리고 물 한 병만 주고 내보내는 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남한테도 그러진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진짜 아브라함이 아들 이스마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13절 말씀을 이 아브라함이 기억했다면 아차하고 아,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하고는 뒤늦게라도 사람들을 보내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찾았어야 합니다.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한 번 내쫓은 뒤로 매정하게도 다시는 아들을 찾지 않았습니다. 참 잔인하고도 무섭고 냉정한 모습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상황에서 가장 큰 충격을 받았을 사람은 누구일 것 같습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입니다. 여러분, 아버지로부터 쫓겨나는 그 상황에 처했다면 여러분 얼마나 큰 충격이었겠습니까? 아버지에게 버림받았는데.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의 입장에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당시 하갈과 이스마엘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본다면 여러분, 누가 보이는지 아십니까? 그때서야 그 크신 사랑의 하나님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갈과 이스마엘이 얼마나 잔인하게 쫓겨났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저 오늘 본문 말씀을 읽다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냈다, 뭐 그 정도, 아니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 그 정도로만 머릿속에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하갈과 이스마엘이 얼마나 잔인하게 쫓겨났는지를 잘 이해해 본다면, 그들의 마음, 그들의 심정을 느껴본다면 오늘 말씀은 인간의 잔인함과 대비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오늘 본문에서 그걸 봐야 되는 거예요. 즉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사랑은 첫째, 세상은 잔인하게 나를 버릴지라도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잔인하게 쫓겨난 이 하갈이 죽어가는 아들을 두고 소리내어 울게 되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 17절을 봉독해 봅니다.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하나님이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고 두 번 말씀하셨는데 이스마엘의 이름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참 기가 막힌 상황 아닙니까? 이 이스마엘의 이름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의 죽어가면서 외치는 그 신음소리, 자감의 그 신음소리까지 들으시고 이스마엘을 버리지 않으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하갈을 향해 내가 이스마엘을 이스마엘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세상은 나를 포기할지라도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봉독해 봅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마엘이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해줄 테니까 울지 말고 일어나서 아들을 일으켜 붙들어 주라는 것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내가 이스마엘이 큰 민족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다시 일으켜 세워줄 테니까 너도 이스마엘을 포기하지 말고 다시 일으켜 붙들어 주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조차 아들 이스마엘을 포기하고 버리고 추방하고 쫓아내버렸지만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이스마엘을 붙들어 큰 민족을 이뤄주겠다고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아버지도 어머니도 때로는 자식을 버릴 수 있지만, 자식을 포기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셋째, 사랑의 하나님은 절망의 상황에서 희망을 보게 해주십니다. 19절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여러분, 하갈도 하마터면 아들 이스마엘을 포기할 뻔하지 않았습니까? 죽어가는 아들을 차마 품 안에서 죽어가는 아들을 볼 수 없기에 정말 마냥 울기만 할 정도로 하갈도 이젠 더 이상 내 아들 이제 살릴 수 없구나, 자 포기하고 희망을 포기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갈의 눈을 밝혀주시자 샘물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면 죽을 만큼 포기하고 싶은 그 절망의 순간에서조차 희망의 샘물을 바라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지금도 이런저런 이유로 사랑하는 자식을 버리는 부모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스마엘처럼 비슷하게 혼의 자식이라고 버리고, 내 아이가 아니라고 버리고, 장애나 질병을 가졌다고 버리고, 키울 능력이 안 된다고 버리고, 원치 않는 아이를 가졌다고 버리고, 이혼하면서 수많은 아이들을 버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관악구 주사랑 공동체 교회가 운영하는 베이비박스에는 해마다 버려지는 아이가 200-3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따지면 해마다 수천 명의 아이들이 지금도 그렇게 부모로부터 버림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근데 요즘은 반대로 자식이 부모를 버리듯이 부모를 포기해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부모가 치매나 중병에 걸렸다고 요양병원에 보내버리고는 평생은 한 번도 찾지 않다가 죽었다는 소식이 오면 그때서야 부모 시신만 찾아간다는 거예요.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그처럼 버림받아 고립과 은둔의 광야로 내몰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찬송가 88장 2절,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그렇습니다. 설령 온 세상 전부가 다 나를 버려도 주님은 나를 안 버리시고 끝까지 나를 돌아보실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406장 2절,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그렇습니다. 설령 그렇게 친하던 친구조차도 나를 버릴지라도 예수님은 나를 버리지 않고 심지어 부모조차 나를 버릴지라도 늘 함께 나와 동행해 주시고 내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사랑하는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자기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고 자기 인생을 고립과 은둔의 광야로 몰아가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학업을 포기하고 관계를 포기하고 취업을 포기하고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하고 사업을 포기하고 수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포기한 개수를 가지고 3포니 4포니 말하지 않는 겁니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면 아무리 절망적인 포기의 순간에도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희망의 샘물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길성 시인의 몰라도 되라는 짧은 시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태어나 어떻게 살다가 누구한테 버림받았는지 몰라도 돼. 내가 누구한테 버림받았는지, 누가 나를 포기하고 나를 거부하는지 그거 생각하느라 절망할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모르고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낫다는 것이죠. 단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희망을 보여주신다는 것, 절대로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의 희망의 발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여러분, 세상은 나를 버리고 포기할지라도 사랑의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나를 붙들어 일으켜 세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죽어가는 그 고통과 절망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다 들으시고 우리의 눈을 밝혀서 희망의 샘물을 반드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어떠한 순간에서도 절대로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고 나를 붙들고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붙잡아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올해 다시 일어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세상은 소중한 인간을 함부로 버리고 부모조차 자기를 버리고 자녀를 버리고 포기하고 고립과 은둔의 광야로 내몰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에 해마다 수천 명의 아이들이 버려지고 있고 무려 61만 명에 달하는 청년들이 사회와 가정으로부터 버림받아 충격 속에 고립과 은둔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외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버림받고 버림당하고 버리고 심지어 스스로도 삶을 포기하며 절망의 상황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끝까지 붙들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절망의 상황에서도 희망을 보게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꼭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우리 승리교회에 고립과 은둔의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는 청년이나 성도들이 있다면 주여 어서 빨리 희망의 샘물을 다시 만나도록 저희의 영안을 밝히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를 붙잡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